참 이게 필름이 이거를 이십오만 깁을 주고 붙였어요. 이게 저는 몰랐는데 이제 요렇게 하면 보이고 요렇게 하면 안 보여요. 뭐 이런 필름인데 전 사실 이 지문 방지 필름이 필요해서 한 거였는데 아무튼간 이거를 저기 너무 필름이 떠서 일주일 안에 다시 오면 무상으로 교체를 해준다고 했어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교체가 되는지 안 되는지. 여보세요? 김치? 김치군?
김치?
김치군? 어이구 어이구 야!
야, <laughs> 김치 안 돼.
왜 또 어디 가서 흠뻑 젖어왔어?
어. Bye. 앉아, 앉아. 네. <laughs> 앉아. 김치 앉아. 앉아요.
이놈이 요즘 크더니 말을 안 들어?
안 돼.
김치? 여보세요. 앉아. 앉아. 엎드려. 엎드려.
업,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그렇지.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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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는 안 돼? <laughs>
바이, 바이.
가 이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썸입니다.
예. 아무튼간에 어 지금 비가 좀 오는데 조금 오니까 일단 가볼게요. 그 원래는 저기 라오스 그 야시장에서 붙이면 만킵이에요. 원래 만킵짜리 붙였었는데 이게 지문인식이 안 돼가지고 한번 바꿨다가 지문 방지를 찾다가 찾다가 못 찾아가지고 조금 비싸지만 그거를 붙였던 건데, 아 이게 너무 필름이 떠서 비싼 돈 주고 한 거라 이거를 다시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왜 왜 왜 왜 왜? 아우 씨 깜짝이야. 왜 왜?
아니, 내 버려.
เอาไปใส่
빅시.
คือว่าพากันจับก่อน
어, เจ้าจับเลย
왜?
โอ้ยอ่ะ หน้าเราบ่เฮ็ดเด้อ
응. 오케이.
별씨 뭐 면허증 있고 뭐 다 있으니까 오토바이 타면서 촬영하지 말라고 헛소리하고 앉았네.
저기 public holiday.
타이 비디오 버다이 되잖아.
다 비디오 보다이?
어.
헛소리 하지 마.
<laughs> 헛소리하고 있어. 야, 근데 비 많이 온다.
어, 비 말해라.
와.
헛소리 하지 마.
<laughs>
<laughs>
아이, 길을 완전 잘못 들었는데? 이거 어디야? 떡떡? 써니 유사이? 어?
몰라요?
저거 좀 봐봐. 지도 좀 봐봐.
네. 인터넷
인터넷이 없어? 관, 환장하겠네. 여기 어디야? 뭐 이상한 산골짜기 들어온 느낌이야? 아유, 아유. 비가 조금 오니까 망정이지? 어우, 어우, 어우. 야, 모르겠어. 이쪽일 거야. 어? 어, 어딘지 알았다. 빨리 갈래다가 빙빙 돌고 가고 앉았네? 역시 아는 길도 돌아가라? 돌다리도 두들겨라? 예, 예.
왜 여기?
몰라.
왜?
<laughs> 몰라. 막 꼬불꼬불꼬불 했는데 일로 나왔다. 왜 일로 나왔는지 모르겠고. 아무튼,
오빠
어, 아무튼 거의 다 왔습니다. 아우, 비 온다, 비 온다.
미니비시 왜 뭐 뭐 카우토무키 왜 마? 오빠 왜 마?
저기 버다이지. 이렇게 가야지.
나이.
버다이. 어이구.
<laughs>
왜 역주행을 시킬라 그래?
헛소리 하지 마. 헛소리 하지 마. 헛소리 하지 마.
헛소리 하지 마. 헛소리 하지 마, 임마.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여길 또 왔네. 아무튼 이거를 비가 와서 택시를 타고 오면 택시비 왕복이 이십만 깁이에요. 필름값이 날아가는 거죠. 그래서 비가 와도 오토바이 타야 돼요. 버스가 있으면 버스를 타면 좋은데 버스 따위는 없기 때문에 썸 시켜보겠습니다.
소리 하지 마. <laughs>
여기다, 여기. 여기서 했거든요? 그거잖아.
มันบ่อยากติดอันนี้นะ มันเงิงออกตลอด แปลงให้มันเข้าไป เดี๋ยวนะ เพราะว่ามันเป็นจังได
มันมันเงงเดี๋ยวเรา แปลง
มัน มันเงิงตลอด
이것 좀 야잉야잉도 해달라 그래.
แปลง
야잉야잉도.
ไม่없어요.
뭐 이걸 다시 눌러서 붙인다고 그냥?
หากันได้จัง
거의 해 라일라이.
ฮะ เราเรา รีดไล่ๆแล้วมันบ่เป็น
더니 거의 해 라일라이. 예, 저 백날 저래봐야 다시 떨어져요.
หาก็ไปเปลี่ยนเนาะ หาก็เปลี่ยนเออ ได้ได้จักมือนึงว่าเปลี่ยนอยู่หั่นนั่นแหละ
เดี๋ยวดูก่อน
근데 이게 너무 너무 작아.
อันนี้เหมือน มันเป็น
여기가 더 넓어야 돼. 머리 염색한 게 밖에 나가면 조금 티나는데 실내에선 티가 안 난다?
둘이 예뻐요?
여기는 크깡이야. 탕롯 하면은 시댕 시댕.
쌤쌤? 어.
여기는 크깡. 다시 해줬네.
네.
깨끗하게.
ขอบใจ 오케이.
봐봐. 어.
음.
오케이, 갑자기.
짜자. 오케이, 오케이.
여기 갔다 가자. 깨끗하게 다시 뭐 별말 없이 해주긴 하네.
시큐.
예. 에, 똑같네요. 똑같은 걸로 해줬네.
오케이?
음.
음.
뭐 아무튼 또 다시 써보겠습니다. 저번엔 초짜가 해준 것 같았는데 오늘은 약간 그 고위직에 있는 친구가 해주더라고요. 예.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비싼 거야? 삼십이만 깁인데? 이거 하면 되겠네.
이거?
음. 이거 사, 이거.
음.
저런 거 타봤어?
네?
저런 거?
어? 안 돼. <laughs> 음.
일본은
좀 좋아해.
뭘 좋아해?
좋아해.
안 좋아해?
네, 안 좋아.
좋아해? 안 좋아해?
안 좋아해.
여기까지 온 김에 저기 사바이디 중독자 형님네 좀 갔다가 갈게요. 침투! 어, 여기 앞에 이쁜데? 뭔 네. 여기는 뭐야?
왜? ไปข้างนอกไหม
셋이 뭐해? 어디가? 어? 정글로 들어가는데? 뭐 어디 가는 거야?
아이스크림. เจ้ากะปิ
뭐야, 밥을 먹는 거야?
สามแม่น จ้ะ
응, 세 개. 너는 끼인 했잖아, 남풍이랑.
그냥
나는 밥 안 먹었는데. 히우 라일라이지.
그냥 뭐 먹고 싶어요? 응?
오빠가 시켜준대. 푸드팬다.
푸드팬다?
음.
지금 거의 약사요.
음.
응.
쉬세요, 형님. 남풍 빠이빠이. 갈게요, 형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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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샥샥. 야, 국협 형님만 만나면 말이 많아져가지고 오늘 또 해졌네. 마땅몽?
오늘은
어.
어, 하모.
하몽에 빠이했어? 지금 아홉 시 이십 분이니까 오래 있었네. <laughs> 아무튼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휴, 뭐 아무것도 안 보이네. 어휴. 어휴. 아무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야, 너무 칠흑인데? 우리 얼굴이나 찍혔나 모르겠다. <laughs>
구독.